사명감으로 그냥 오롯이 품어낼 수 있는 어떤 그런 작품을 만난 것 같고,
진짜처럼 해내고 싶다라는 마음을 그 마음이 제일 컸던 것 같아요.
믿고 보는 배우들이 전하는 특별한 감동.
소방관 분들의 존경심이 점점 더 커지는 것 같고,
올겨울 소방관이 진짜 가슴 뜨겁게 여러분들을 달궈주지 않을까.
가슴 아픈 실화를 바탕으로 한 영화 소방관 비하인드 스토리입니다.
신이시여, 제가 부름을 받을 때에는
아무리 뜨거운 화염 속에서도
한 생명을 구할 수 있는
힘을 주소서.
살리기 위해, 살아남기 위해 매일 고군분투하는 소방관들의 이야기.
구조차, 구조차, 홍제동 상가 화재 출동.
2001년 일어난 홍제동 화재 참사를 배경으로 한 영화 소방관이 베일을 벗었습니다.
사람 있어! 사람 있어요! 생각보다 상황이 안 좋아!
결코 가볍지 않은 잊혀선 안 될 실화인 만큼 배우들 모두 진정성을 갖고 연기에 임했다는데요. 우선 신입 소방관 철웅으로 분한 주원 씨. 화재씬을 촬영하며 처음 느껴본 두려움에 사로잡히기도 했답니다.
저는 개인적으로 불이 굉장히 좀 어려웠었고 또 굉장히 좀 두려웠던 것 같아요. 불이 생각보다 너무 뜨겁고, 그리고 그렇게 앞에서 정말 살아있는 그 큰 불들을 보니까 두려움이 컸던 것 같고, 그게 또 어려웠던 부분 중에 하나였다고 생각합니다. 조금 무거운 마음을 가지고 연기를 했던 것 같고, 그래서 소방관분들을 생각하면서 항상 연기에 임했던 것 같습니다.
한편 지난 9월 득녀 소식을 전하고 첫 공식 석상에 선 이유영 씨. 엄마로서 처음 선보이는 작품인 만큼 또 극중 구급대원 역을 맡아서일까요? 성숙한 모습으로 눈길을 끌었는데요.
이 사건을 알게 되고 꼭 이 사건이 좀 많이 알려졌으면 좋겠다 생각했던 것 같고요. 현장에서 대본에 무슨 어떤 구조를 한다, 어떤 응급처치를 한다 이런 거는 나와 있지 않았어요. 구급대원이 해야 될 역할, 그리고 여러 가지 응급처치들을 많이 훈련을 받아서 배웠고요. 현장에서 항상 내가 할 일은 무엇인가 정신 똑바로 차리고 카메라에 담기지 않아도 매 순간을 열심히 하려고 노력했고,
소방관을 향한 열정, 이들도 만만치 않습니다. 중년 배우의 힘 유재명, 장영남 씨.
각각 따뜻한 리더십을 지닌 구조대장과 소방관의 가족 역을 맡아 묵직한 감동을 선사할 예정이랍니다.
일상을 사는 소방관들의 분들의 모습을 많이 담으려고 노력을 했었습니다. 큰 대형 화재 사건을 다루는 장면도 있지만 아침에 일어나서 밥을 먹고 친구들과 농담을 하고 족구를 하고 하는 그런 모습들이 그게 가장 또 중요한 부분 중에 하나였던 것 같아요. 거기에 좀 중심을 많이 두고 연기를 했었던 것 같습니다.
가족들이 안고 있는 그 마음이 어떨까라는 그 심정에 대해서 제가 직접적으로 겪어보진 못했지만 또 간접적으로나마 좀 진심을 담아 연기하려고 노력했고요. 그냥 그들 한 명씩 한 명씩을 바라보면서 너무 가슴이 아팠던 것 같아요. <laughs> 그래서 좀 울었어요, 보면서.
소방관의 막강 배우진은 이들뿐만이 아닙니다. 씬스틸러 오대환, 김민재 씨도 힘을 더했는데요. 오대환 씨는 화재 현장에서 입은 부상도 가볍게 넘길 정도로 강한 정신력을 지닌 소방관으로, 김민재 씨는 어떠한 현장도 사리지 않고 늘 선두에 서는 용감한 소방관으로 변신. 소방관들의 숭고한 희생과 헌신을 완벽히 구현했다고 합니다.
소방관님들에 대한 죄송함이 제일 컸고요. 그다음에 고마움, 감사함, 이렇게 딱 느꼈던 것 같아요.
제가 또 보지 못했던, 아니면 어쩌면 좀 사그라들고 있던 어떤 저의 깊지 못한 시선들이 조금 더 힘을 얻고 깊어지는 시간이지 않았나, 반성도 하게 됐고 또 힘이 나는 시간이었던 것 같기도 하고 그런 것 같습니다.
이들의 이 뜨거운 진심, 과연 관객들에게도 잘 전해질지 궁금한데요.
정말 훌륭한 배우들이 나와서 진심 어린 또 좋은 연기를 보고 싶으시다면 12월 겨울에는 소방관을 선택해 주시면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고,
지루하지 않고 긴장감 넘치고 계속 손에 땀을 쥐면서 봤던 것 같고, 가장 큰 관전 포인트는 가슴을 울리는 이야기인 것 같습니다.
조그만 작지만 많은 변화가 일어날 것 같은 희망을 좀 가져봅니다.
화재 진압과 전원 구조라는 단 하나의 목표를 가지고 사투를 벌이는 그들의 이야기, 소방관. 올겨울 모두가 주목해야 할 작품이 아닐까 싶습니다.